안녕하세요, 후라이남입니다. 오늘 런닝하러 나와 있는데요. 하루 종일 비가 오다가 지금 비가 살짝 그쳐서 바로 런닝하러 달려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어, 여태까지 제가 어, 조깅만으로 그 저희 달리기가 구성이 되어 있었었는데, 어, 요새 그 춘천 마라톤 접수 그리고 보스턴 마라톤 대회 그 자격 조건을 알고 나서부터는 조금 패턴의 변경을 주기 위해서 지금 제가 어느 정도 달리고 있는지를 사실은 잘 몰라요. 제가 뭐 그동안 기록이나 시간에 연연하는 달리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혀 제가 십 킬로미터를 지금 얼마만큼 페이스로 달리는지에 대한 정보도 조금 부족하고, 그래서 오늘은 십 킬로미터를 제가 어느 정도 페이스로 달릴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도 조금 파악을 하고, 어, 어느 정도 제 능력이 지금 올라와 있는지 또 좀 체크를 해보려고 십 킬로미터를 한번 뛰어보려고 합니다. 어, 십 킬로미터는 작년 십이월에 제가 삼성현 마라톤 오십오 분 뛰었던 게 대회에서 마지막 기록이고, 어, 그냥 제가 혼자 뛰어봤었을 때는 아마 사십구 분, 오십 분 정도의 기록이 나왔었던 것 같은데, 오늘 한번 뛰어보고 제대로 한번 체크를 해보고, 그리고 또 제가 지금 어, 적용하고 있는 그 조깅에서의 다른 훈련 패턴들이, 어, 또 자, 저의 능력 상승이 되는지 여부를 파악하기 위해서 지금 어느 정도는 제 능력 체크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판단을 해서 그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하루도 화이팅! 해보겠습니다. 긴장해서일까요? 초반에 너무 오버페이스를 하는 바람에 아, 지금 숨이 차 죽겠습니다. 이제 이 점 삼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굉장히 힘듭니다. 아, 일단 계속 달려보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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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아, 아, 디엔에프, 디엔에프입니다. 아, 오 킬로미터를 아, 이십이 분 페이스로 잘 주파하였는데 초반에 너무 페이스에 신경 쓰다 보니까 어, 제 리듬 호흡이 먼저 무너지면서 오 킬로미터를 지나니까 다리랑 다른 곳은 괜찮은데 지금 숨쉬기가 곤란한 상태여서 일단 달리기를 중단했습니다. 여기서 더 악으로 뛰어봤자 어, 크게 남는 것도 없을 것 같고, 어, 부상만 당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중지를 했고요.
아, 확실히 사 분대 페이스는 아직까지 저한테 무리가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. 어, 오삼공이나 오공공으로 뛰었었을 때하고 불과 몇 초 차이 안 나는 것처럼 보여도 어, 엄청나게 다른 에너지원과 근력들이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오 킬로미터도 정말 힘들게 숨을 참고 왔는데요. 뭐 조금만 휴식 취하고 다시 뛰면 어떻게 해서든냐 뭐 십 킬로미터 마무리 할 수도 있겠지만, 그것보다는 저희 목표는 어, 편안하게 끝까지 완주를 할 수 있는 상태를 원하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까지 할 힘도 없습니다. 사실 최근에 담배도 꼴랑 며칠 끊었다고 또 자만해지고 어, 오필 또 한두 번 갔다 왔다고 자만해져 가지고 또 달리면서 아, 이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컨디션도 좋고 했던 저를, 제 자신을 무참하게 짓밟아 버립니다. 오늘도 겸손할 수 있음을 배웠습니다. 아, 호흡이 안 터질 줄 꿈에도 몰랐네. 다리는 괜찮은데 숨을 못 쉬어가지고 못 뛰는 게 말이 되나 이거. 어휴, 어휴. 아, 완전히 털리고 겸손한 모습으로 칠 분대 페이스로 복귀하고 있습니다. 아, 겸손은 해줬어도 쿨 다운은 해줘야죠. 아, 이제 숨이 좀 돌아옵니다. 한 오백 미터 정도, 칠백 미터 정도 걸어오니까 이제 숨이 또 돌아오는데, 집에 가서 cadence, 뭐 보폭 이런 것들 좀 잘 살펴보고, 좀 있으면 제 비서가, 비서를 구했습니다, 제가. 그래서 비서가 오면 제 훈련 스케줄부터 해서 훈련 코스 이런 부분들을 비서가 관리를 잘 해줄 거기 때문에 어, 그때부터는 또 비서와 함께 또 잘 훈련하다 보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냥 조금 놀랬을 뿐이죠. 아, 계속해서 달려보겠습니다. 아, 아까 한 삼 킬로미터 부근쯤 되니까 어, 굉장히 힘든 상태가 왔었었는데 이 짓을 왜 하나 또 머릿결까지 욕이 나오고 그랬었었는데, 또 이 가는 길에 또 저렇게 이거 비도 쏟아지고 있네요. 하지만 또 시원하게 달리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기분이 또 풀리는 것 같습니다. 어, 맨날 뭐 성공할 수 있나요? 또 실패를 해가면서 또 뭐 때문에 실패했는지 어, 또 연구해 가고 또 공부도 해가고 적용하다 보면은 또 실력이 늘고 또 그 실력 는 거에 또 성취를 느끼고 이거의 반복 아니겠습니까? 아, 제 아직 도전은 끝나지 않았고 이제 시작입니다.
춘천 풀마라톤도 가야 되고 보스턴도 가야 됩니다. 벌써 여기서부터 쓰러지면 아무것도 이뤄낼 수 없습니다. 즐기면서, 항상 과정을 즐기면서 할 수 있는 후라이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아, 시원하다.
네.
안녕.
유튜브예요?
안녕. 잠깐만.
후라이남 잘생겼다!
고마워. 안녕. 아, 아 오늘 데일리 러닝 마무리했습니다. 어, 귀여운 꼬마 아이들을 만나서 어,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. <laughs> 어, 아이들처럼 순수한 미소를 보니까 또 이렇게 기운이 얻어지는 것 같고요. 달리기만큼 역시 정직한 운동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저의 부족한 마일리지를 어, 자신감으로 채워 넣으려고 했다가 큰 봉변을 당했습니다. 어, 굉장히 겸손해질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고요. 어, 이런 실패들을 반복을 해야지만 또 제가 또 성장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신감도 가져보고 또 겸손도 해줘보고 하면서 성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보스턴, 춘천 절대 포기 안 합니다. 어, 목표를 세웠고 그 목표를 이루어낼 수 있다라는 사십 대도 늦은 나이가 아님을 꼭 반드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고 성공하는 삶 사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! 보스턴 화이팅! 춘천도 화이팅!